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노가다를 해놨습니다. 음, 노가다를 해놓고 이거 노획한 데이터 음, 열아홉 개를 모아놨고요. 열심히 돌아다녔어요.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음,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노가다를 열심히 해놨고요. 오케이. 비행기 지금 여기 안에 <laughs> 저기 안에 들어가 버렸고, 음, 그러면은 이제 기술 연구를 한번 해보죠. 기술 연구. 기술 연구를 해보고요. 먼저 이거 배터리, 전기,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쵸? 배터리, 전기. 그 다음에 체력 스테이션. 음, 체력 스테이션 중요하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처의 건물을 탐지하는 스캐너라고 하는데 어차피 차례대로 다 해야 되니까 음, 이건 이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체력 스테이션, 배터리 가능하죠? 그 다음에 태양 전지판, 음, 가능하죠? 그러니까 배터리를 아니다. 하이퍼 드라이브를 하고 나면은 아마 또 막 어디 다른 데로 가라고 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여기다가 연료를 넣어야 되겠죠? 연료를, 농축 탄소를, 이거 와, 바보냐? 이거 분할은 어떻게 해? 그냥 지금 <laughs> 지금 모르고 부셔 없애버렸어요, 제가. 아, 이거 나누기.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이거 잘못한 실수로 제가 지금, 아, 아까워라. 여기다가, 아, 이게 바보처럼 왜 그러지? 여기다가, 야! 나뉘지가 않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죠, 여러분. 아, 음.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시 기지 해가지고 우주정거장 가면 되잖아요.
여긴 어디야? 야, 여기 어딘데? 우주정거장이 아닌가? 의미가 다른 건가 봐요. 오케이. 반대쪽이다, 반대쪽. 아닌데, 여기 맞아요. 여기 사람들이랑 거래. 아, 거래를 할 만한 사람이 없을까? 아닌데? 어, 거래할 만한 그 로봇 없나? 엔지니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청산자. 너니? 아, 이거 언어도 모르겠고. 아, 나, 야, 야, 야. 우리 거래할 사람 없니? 아, 전사 말고. 소위? 승무원? <laughs> 어, 뭐 함장, 함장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환영인사 하면 저기 환영인사였어? 와, 뭐야? 방문함. 매니저. 어, 저 우주선 왔다. 쟤한테 가봐야 되겠다. 야, 가지마! 여기 기다리면 되겠죠? 어, 너 우주선 멋지다. 누군가 내리면은 얘랑 거래할 수 있겠죠? 오케이. 거래가 되죠? 어우, 드디어 되네. 이거를 두 개 구매해야 돼요. 구매하고 나도 이제 판매. 필요 없는 것들을 다 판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돈이 뭔지 모르겠네.
어, 판매하고, 끈적끈적한 액체가 뭔지도 모르니까 판매하고. 와, 이거 비싸다. 노획한 데이터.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뭐 있지? 구매 가가지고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더 가져와야 되나? 필요하니까 더 사서 미리 가져가는 것도 괜찮죠? 이온 배터리도 좀 살까? 레용, 레임, 레니움. 우선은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생명체의 함선을 주문. 우와! 이걸 얼마에 어떻게 산다는지 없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됐고요. 이제 다시 저희는 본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 드라이브도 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함선 함선 여기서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다 있죠. 이제 다 있기 때문에 이거 이대로 만들어요. 야, 야, 우주선이 여기 왔어. 아, 돌아버리겠네. <laughs> 우주선 일로 와버렸는데요? 어, 나, 야, 너 왜 여기 왔어? 이렇게 수리해주고요. <laughs> 아, 나 분명 나 그걸로 왔는데, 워프셀 혹은 워프 하이퍼코어. 어, 워프셀. 아, 또 퀘스트 뜰 것 같아요. 그렇죠? 목표 완료했다고 떴기 때문에 아마 본진 버리고 여기 연료가 있긴 한가? 어, 엔진이 있으니까 저희는 다시 본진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왜 왔어? 왜 따라온 거야? 연료 소모되게.
음. 그러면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은 갈 때가 아닌가 봐요. 아, 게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내 기지. 내 기지로 다시 워프. 그리고 배터리랑도 여기다 그냥 미리 만들어 버려야 되겠네요. 여기 와서 퀘스트 함선으로 복귀하기. 아, 함선으로 갔어야 돼. 함선. 야, 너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laughs> 이거 보면은 아, 추진 에너지 안 다는구나. 음, 자가진단 보고 하이퍼드라이브 설치 성공. 하이퍼드라이브 연료 상태 없음. 하이퍼드라이브가 완성됐다. 어쩌면 저 별들 사이에서 답을 찾게 돼. 아, 또 나가야 돼? 하지만 워프셀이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갈 거야. 그러니 반물질 얻을 수 있는 원천으로 찾아야만 해. 스캐너를 반물질에 맞춰 조율한다. 함선 스캐너 C로 슝! 어... 야, 왜? 없어? 이게 아니야? 음... 어디서 찾아야 돼? 어딘가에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되는 건가? 야야야야야. 운전하는 법이 다른 거 있나? 운전하는 방식이 다른 거 있으면은 함선 보기 아닌 것 같고. 자, 이 상태에서 C. 어, 어디 있을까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우주로 올라가야 되나? 궤도에서? 궤도면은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C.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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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렇게? <laughs> 야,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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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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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펄스까지 가동해? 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음. 야야야야야야야. 착륙. 도착을 했고요. 음. 우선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표지기에 감시되는 뭐 그게 있을 거예요. 여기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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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렇게. 음. 흔적 찾았고요. 반물질이 저기 있네. 야, 여기 누군가의 기지였구나. 오, 공격당했다. 여기서 음. 넣고 넣고 터미널 온라인 키 선택 중, 해독 중, 성공! 터미널은 불길하게 출렁거리는 점액으로 막혀있지만 그래도 작동이 되는 것 같긴 하다. 내가 입력 패널을 만지자 외계 물질이 격렬한 반응을 나타낸다. 음. 인쇄하고 넌 때가 되면 우리를 찾게 될 것이다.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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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반물질 됐다. 농축탄소 쉽네요. 여기서 이제 뭔가 필요한 게 있나? 탐색 좀 해보고요. 농축탄소 스무 개. 오케이. 발사체 탄약. 응급처치. 응급처치도 하고 이쪽도 뭐가 있는지 보고요. 아무것도 찾지 못함. 오! 언어 인터페이스. 범용 번역 서비스 도달. 단어를 배운다. 오, 이런 것도 있구나. 바이킨, oh yeah. 이렇게 얻을 수가 있구나. 어휴, 괜찮다.
농축탄소, 발사체 탄약 됐어요. 이제 더 이상 할 거 없는 것 같고 나가보도록 할까요? 옆에 동네도 한번 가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주선을 이것으로 호출하죠. 우주선을 아, 이, 이것으로 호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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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출해, 호출해. 음, 차량 소환. 우, 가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물질 됐다. 반물질 하우징 조립하기. 반물질 하우징이 뭐야? 반물질 하우징 조립하고 그 다음에 워프 셀 제작하기. 워프 셀, 반물질과 하우징 두 개로 가능하죠? 워프 셀 제작하고요. 그런 다음에 하이, 하이퍼드라이브 연료 보급하기. 와, 이십 퍼센트밖에 충전이 안 되네요. 했어. 우주로 발진해 성간 운항 시스템 시험하기. 오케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게 자세히 좀 설명해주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laughs> 우주에서 어, 빠른 메뉴를 통해 은하계 지도 접근. 특정 경로를 따라 이동하거나 직접 살펴보고 자신만의 경로 선택 가능. 워프 시도 시 하이퍼드라이브에 워프 연료가 공급되어 있어야 함. 일부 성계 접근에는 하이퍼드라이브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어... 지도를 어떻게 봐? 아! X로 은하계 지도 접근. 은하계 지도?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있는 게 여기죠, 여기. 근데 그러니까 어... 야, 올라가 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야. Waypoint 지정.
어디든 갈 수 있는 건가? 아니, 지금 여기를 갈 수 있는 건가? 근데 멋있긴 하다. 와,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멋있다. <laughs> 어, 이런 시스템 꽤 멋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쭉 이렇게 뭐 여행을 가면은 뭐가 있는 건가? 점프거리 초과. 점프거리 초과 이렇게 있구나. 그러면은 여기는 가능하고, 여기는 점프거리 초과, 점프거리 초과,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거리 초과되고, 지금은 여기 갈 수 있다. 여기 갈 수 있다. 근데 이 근처도 갈 수 있다. 못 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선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음, 다른 데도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런 데도 갈 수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워프 누르면 워프가 하는 거고, 우선 선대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여기 선이 쭉 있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프! 슝! 와우! 멋있다. 음. 야. 리오, 리오, 리오시. 자동진단, 함선 모니터링 시스템 보고, 하이퍼드라이브 오류, 워프 연료 고갈. 연료원 검색 중, 검색 중, 검색 중, 획득. 워프까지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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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뭐야. 수락한다. 저절로 가주면 나야 좋지. 야야야. 여기야? 함성 자동 유도 따라가기 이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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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자, 여기. 슝. 와, 추진, 발진 추진기 연료도 부족하고.
어, 분석 바이저. 예상거리 백칠십육? 저걸 나타내는 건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거리 밑에 써있는, 아, 저거구나. 아, 이렇게 찾아가는구나. 저 예상거리라는 게 그렇게 알려주는 거네요. 아, 이렇게. 아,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네요. <laughs> 참나. 이거 하는 법을. 오! 우와, 멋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빠밤. 이 구조물은 지금까지 여정에서 마주쳤던 그 어떤 것과도 닮은 면이 없다. 모든 것이 확실히 이 외계의 것처럼 확실히 장소와 어울리지는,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여행자인가 친구인가? 여행자다. 내게 묻는 것인지도 확실치 않은 질문에 대답하는 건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laughs> 첫째인가 마지막인가? 나도 모른다. 뭐야 이게? 어? 첫째다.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그들이 진홍, 진홍색 눈을 봤어? 진홍색 눈은 그들을 봤을까? 눈이 날 봤다. 눈을 봤다. 경고, 경고, 경고. 여행자여, 우리를 찾아보아라. 워프셀 하나 얻었네. 워프셀 하나. 음, 퀘스트가 뭐야 또? 수수께끼의 전령을 찾아라. 우주를 향해 떠나라. 우주를 향해 떠나라고? 우주로 나가라는 거 같겠죠 지금? 자, 그러면은 이제 연료를 넣고요. 넣고 하이퍼 드라이버 연료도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탄 다음에 우주로 올라가야 되겠죠?
어디로 점프하라는 거야? 오케이, 됐다. 여기서 이제 근처 행성들을 탐험하거나 새로운 성계에서 검색, X로 은하계를 지도를 접근한 다음에 다른 미션을 찾아보기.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보고 알아서 하라는 거죠, 지금? 지금 여기서부터는 저보고 알아서 하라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거? 음. 다시 한번 워프! <laughs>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이제 좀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음, 이 다음 행성에 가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